2022년 6월 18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종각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북침 핵전쟁 도발 책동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북침 핵전쟁 연습 자행하는 미군 철거하라! 반미 반파쇼 항쟁으로 윤석열 무리 청산하고 미군 몰아내자! 대북 선제타격, 사드 추가 배치, 북의 완전한 비핵화, 수사차례 북침 핵전쟁 연습, 북을 주적으로 규정, 핵시험 시 유엔 안보리 강력 제재, 한미 독자 제재, 이런 말들은 모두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여 동안 우리 민족인 북을 향해 서슴없이 던진 망언, 망동들입니다. 단 한마디도 민족 자주, 민족 배당결의 입장에서 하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최근 미국을 다녀온 박진 외교부 장관도, 싱가포르 아시아 안보회의를 다녀온 이종섭 국방장관도 하나같이 반북적이고 호전적인 망언으로 무리를 일으키고 있을 뿐 자주외교, 자주국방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도 안 받아주는 쿼드에 참가하겠다고 나대던 윤석열이 이제는 회원국도 아니면서 굳이 마드리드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 가겠다고 나섰습니다. 반중, 반러, 반북의 성격이 갈수록 심화되고 노골화되는 나토 아닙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신락 같은 민족적 양심만 있어도 나토 정상회의에 참가하는 것은 첫 번째 대통령이라 떠버리며 이 땅을 전쟁의 불구덩이로 밀어넣는 짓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리 친미 호전광이라 해도 대통령으로서 기본 상식만 있어도 군사뿐 아니라 경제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될 나토 정상회의에는 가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치적이나 되는 양 지소미아를 정상화하고 우리에게 자답지도 않은 요구를 하는 미군과 정상회담을 해보겠다고 북진거리는 모양이 기가 막힙니다. 북이 왜 강대강 원칙을 강조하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 제국주의의 북침 핵전쟁 책동 때문입니다. 친미 호전강 윤석열 무리가 제 민족에는 반북 대결과 호전 망언 망동으로 일관하며 미제 침략 세력과는 핵항모, 핵추진함, 추진 잠수함들을 정지시키고 핵전략 폭격기를 괌 미군기지와 주일 미군기지에 전진 배치하며 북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북침 핵전쟁 책동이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주구 역할을 자처하며 민족과 민중의 운명에 치명적인 위험을 초래하는 윤석열 무리는 미군과 함께 이 땅에서 완전히 청산해야 할 대상입니다. 미군 철거 없이, 친미 호전강 윤석열 무리의 청산 없이 우리 민중이 염원하는 이 땅의 민주화 통일의 세상은 올 수가 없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전쟁의 위험이 높습니다. 진정으로 평화를 지키는 길은 평화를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부정의한 것들과의 대결에서 투쟁으로 승리하는 길입니다. 우리 민족과 민중의 힘을 믿고 그 힘으로 미 제국주의와 윤석열 친미호전 파쇼 세력을 청산하는 투쟁에 나서는 것입니다. 그 투쟁의 길에서 힘없이 전진하는 민중민주당이 되겠습니다. 북침 핵전쟁 도발 책동 윤석열 국민의힘 청산하자! 북침 핵전쟁 연습 자행하는 미군 철거하라! 반미 방산수양 등으로 윤석열 무리 청산하고 미군 몰아내자! 투쟁!
정당연설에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패 청산하자! 친미호전광무리 윤석열패 국민의힘 청산하자! 핵전쟁 화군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윤석열의 친미 호전성과 파쇼 부패성으로 인해 이 땅은 핵전쟁터로 전쟁 전야로 치닫는 위험천만한 상황에 있습니다. 민족의 이익과 자존을 지키는 길이 아닌 미제국주의에 사대 굴종하는 친미 주부의 길을 선택한 윤석열 화력무리가 들어선 이후 한반도 주변에서 핵전쟁 책동이 끊이지 않고 벌어지고 있으며 전쟁 위험 수위는 하루가 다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친미호전강 윤석열 패는 침략 군대를 향해 한미동맹 강화를 외치고 같은 민족을 향해 선제 타격을 짓거리는 반민족 4대 매국 세력입니다. 일련의 민족 공멸을 불러올 대북 전쟁 책동은 이 땅을 군사적으로 점령하고 군사 주권을 쥐고 있는 미 제국주의의 지휘와 승인 아래 벌어지고 있는 것이며 친미호전강 윤석열이 장단 맞춰 벌리는 일입니다. 그러나 높아지는 세계 민중의 제국주의 반대투쟁과 민족자주, 민족해방을 이루려는 힘 앞에 미 제국주의 전쟁 책동은 몰락의 시간을 늦추려는 마지막 발악에 불과한 것입니다. 미 제국주의, 유럽 제국주의가 공공연히 지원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제와 나토는 패배하고 있으며 중동 전선에서, 대만 전선에서, 그리고 한반도 전선에서도 전쟁 책동에 매달리고 있지만 결국 단결된 단재 자주를 염원하는 민족에 의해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민족자주, 민중민주 실현에 언제나 앞장서 노력할 것입니다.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패 청산하자! 친미호전 강무리 윤석열패 국민의힘 청산하자! 핵전쟁 화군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네.
이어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몰아내자! 친미 호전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 패 끝장내자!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몰아내자! 친미 호전강무리 윤석열 패 국민의힘 청산하자!
친미는 민중 반역자를 말하는 것이며, 호전은 반북 호전광을, 파쇼는 반민주 파쇼광을, 부패는 불법 범죄 왕초를 말합니다. 윤석열은 이 네 분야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갖춘 친미, 호전, 파쇼, 부패의 완전체입니다. 민중연대는 대북 대선 전부터 북을 주적으로 삼으며 대북 선제 타격과 북침 핵전쟁 연속 7개 막말을 떠들어댔으며 희대의 파쇼광인 박정희, 전두환 정치 패거리의 전철을 밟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친미호전 파쇼 부패 완전체의 윤석열은 바이든이 시키면 시킨 대로 장전의 말을 잘 듣는 미 제국주의의 하수인입니다. 미 제국주의는 남을 식민지로 만들어 지배하는 데서 친미 주부들을 이용하며 그 친미 주부들의 기본은 친미 파쇼 세력입니다. 이제 침략 세력의 지배는 필연적으로 전쟁을 불러오고 외국 대정부 우리가 상존하는 한 민족 분열과 전쟁 위기는 가속화됩니다. 이 땅에 제국주의 군대인 미군을 몰아내고 철저히 미국의 하수인 노릇을 하는 허사비 정권 친미 호전 파쇼 부패물이 윤석열패를 청산해야만 우리 민중이 진정으로 주인되는 사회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민중이 주인되는 새 사회를 위해 핵전쟁 하던 만악의 근원 미군을 몰아내고 파쇼 윤석열패를 청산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끝까지 싸워나갑시다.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몰아내자! 친미호전 파쇼 부패물이 윤석열패 끝장내자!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몰아내자! 친미 호전간무리 윤석열패 국민의힘 청산하자! 이것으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투쟁!